헤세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고난주간 영상 새벽기도회 수요일 누가복음 23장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을 읽겠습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자, 오늘의 말씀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들, 즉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빌라도 앞으로 끌고 갔습니다. 왜 빌라도에게 끌고 갔느냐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형 판결을 내릴 때 로마 당국의 허락이 있어야만 사형 판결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사형 판결을 내려달라는 부탁을 하기 위해서 빌라도에게 데려간 것이죠. 이 빌라도는 AD 26년부터 36년까지 유다와 사마리아 지역을 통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바로 그 무렵이죠. 근데 원래 빌라도가 있었던 곳은 예루살렘에서 주둔하고 있었던 게 아니라 원래는 가이사랴에 있었는데, 이 유월절 같은 명절에는 워낙 많은 유대인들이 모이다 보니까 유월절에 많은 유대인이 몰림으로 치안 유지를 위해서 그 당시에 이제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자, 그들이 이제 예수님을 고발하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세 가지 죄목을 드는데, 첫째, 이 사람은 우리 민족을 미혹한다, 오도한다. 둘째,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했다, 반대했다. 세 번째, 이 사람은 지금 자칭 그리스도, 즉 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지금 이런 세 가지 죄목을 들어서 빌라도에게 사형 판결을 내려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 사람은 우리 민족을 오도한다, 세금 바치는 것을 금했다, 자칭 그리스도다. 하나씩 살펴보면 첫 번째 죄목은 우리가 그 소크라테스를 연상을 시킵니다. 이 소크라테스도 사람들이 어떤 죄목으로 사형을 시켰습니까? 젊은 사람들을 타락시킨다. 그러니까 마치 정말 이 소크라테스처럼 예수님께서 이제 누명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했다는 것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금하신 적이 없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을 또 곡해해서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또 자칭 그리스도 왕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사실 예수님은 그리스도라고 주장하시기 전에 먼저 그리스도의 삶을 사셨죠. 내가 그리스도라는 것은 사실 굉장히 나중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도 아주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하셨는데 예수님은 삶을 먼저 삶으로 보여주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람들은 이 세 가지를 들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죠. 자, 그런데 이것은 이제 빌라도에게 이야기한 표면적 이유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정말 죽이려고 했는데 이 세 가지는 표면적 이유에 불과하고 진짜 죽이려고 했던 이유는 다른 데 있습니다. 바로 앞절, 바로 앞에 22장 마지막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게 될 것이다. 내가 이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자 이제 이 종교 지도자들이 묻습니다. 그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이냐? 그러자 예수님이 그렇다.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니네가 지금 말하는 거다 라고 말씀하시자 정말 이 종교 지도자들의 화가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무슨 증언이 더 필요하냐? 이 사람이 자기 입으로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했는데 우리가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직접 들었으니 이 사람은 이제 죽일 수밖에 없. 이건 신성모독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어딨냐? 하나님은 홀로 한 분이신 분인데 하나님에게 아들이 어딨냐? 근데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했으니 이 사람은 죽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럼 이스라엘 백성, 이 종교 지도자들은 정말 신학 박사들 아닙니까? 뭐 박사 중에 최고의 박사들인데, 아니 이 신학 박사들이 그럼 왜 이렇게 하나님에게 아들이 있다는 것을 몰랐느냐? 구약 성경을 이제 해석하게 될, 예를 들면 이제 호세아서나 이런 모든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얘기가 나오긴 나옵니다. 나오긴 나오는데 1차적으로 볼 때 어떻게 의미가 표현돼서 나오냐면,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내 아들은 누굽니까? 이스라엘 민족이죠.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사실 구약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의 아들, 내 아들이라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것이 또 2차적으로 보면 예수님까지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유대인들의 해석은 하나님의 아들은 이스라엘 민족이다. 이게 어떻게 하나님한테 무슨 사람이 아버지가 있고 아들이 있듯이 무슨 하나님한테 이런 독생자 이런 분이 어디 계시냐. 이건 말이 안 된다. 그래서 다른 의미로는 불가능하고 하나님의 아들은 그냥 이스라엘 민족을 얘기하는 거다. 이것이 이제 유대인들의 해석입니다. 근데 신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죠. 신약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즉 하나님의 아들을 애굽 땅에서 노예였던 이스라엘을 불러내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도 어렸을 때 애굽으로 피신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애굽에서 하나님이 불러내시지 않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즉 하나님의 아들 그 독생자 예수를 애굽에서 불러내셨다. 이 호세아서를 이렇게 이중적으로 우리는 해석을 해야 된다. 이게 신약의 해석입니다. 근데 유대 지도자들은 이 해석을 받아들이지 못했죠. 하나님에게는 아들이라는 것 자체가 없다. 그러니 아들이라고 주장하는 예수를 죽여야 된다. 이렇게 나왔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오히려 무슨 이런 그 빌라도나 뭐 이런 이방인들은요, 이방인들은 오히려 하나님에게 아들이 존재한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쉽게 받아들입니다. 우리 뭐 그리스 신화만 보더라도 뭐 신에게 아들이 있고 뭐 손자 있고 뭐 계속 그렇게 가족들이 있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에게 아들이 있다는 것이 뭐 전혀 문제가 없는 것인데 아무런 거부감 없이 받아들일 수가 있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구약을 해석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아들이 독생자 예수라고 절대로 생각을 못한 겁니다. 하나님에게는 아들이 없다고 생각을 한 것이죠. 더군다나 이 유대인들 중에서도 종교 지도자들은 설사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가 있을 리 없겠지만 있다 하더라도, 이들 생각에는 있을 리 없겠지만 있다 하더라도 오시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오면 자기네 기득권이 다 빼앗기는 게 아닙니까? 지금 종교 지도자로서 떵떵거리고 살고 있는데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면 자기네 그 지위가 다 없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계시더라도 오시지 않기를 바랬던 것이 바로 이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빌라도가 이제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으러 오지 않았습니까? 이 사람을 사형시켜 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이 빌라도는 자기가 판결하지 않고, 왜냐하면 빌라도가 보기에는 이게 전혀 이게 죄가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니네들 종교 문제지 이건 사람을 죽일 죄가 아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그 갈릴리 지역을 다스렸던 헤롯에게 이 문제를 떠넘기려고 합니다. 빌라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아무 죄가 없다.
그러나 그들은 여기서 그러자 이제 종교 지도자들은 아니다. 지금 이 사람은 갈릴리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곳 예루살렘까지 백성을 지금 선동하고 다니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자 이 말에 그 빌라도가 귀가 번쩍 뜨입니다. 아니, 이 사람이 그럼 갈릴리 사람이냐? 그렇다, 갈릴리 사람이다 라고 하니까, 아니 그러면은 이건 헤롯 관할이 아니냐. 그리고 헤롯에게 넘겨버립니다. 근데 갈릴리 지역을 다스렸던 헤롯이 마침 이때 또 예루살렘에 와 있었습니다. 왜냐면 이제 유월절이니까 또 역시 이 헤롯도 예루살렘에 와 있었겠죠. 이게 좀 왜 이렇게 왔다 갔다 이제 서로 떠넘기고 이러냐면, 우리가 법률에도 보면 이제 속지주의 또 속인주의 이렇게 나눠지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리나라 형법을 보면 대한민국 영역 내에서 죄를 범하면 속지주의, 그게 뭐 외국인이든 내국인이든 벌을 받는 겁니다. 또 속인주의, 사람, 즉 이 대한민국 사람이 죄를 범하면 심지어는 외국에서 범죄를 했더라도 속인주의에 의해서 대한민국 사람이 죄를 졌으니까 한국 재판소에서 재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지금 예수님의 경우에는 속지주의를 적용하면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로 지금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는 겁니다. 그 예루살렘은 빌라도가 다스리고 있었으니까. 근데 또 반면에 예수님이 지금 갈릴리 사람이거든요. 나사렛 예수니까. 아, 갈릴리 사람이니까 속인주의에 의해서 아, 그럼 헤롯에게 가라. 지금 이 빌라도는 어떻게든지 자기가 입장이 난처해지기를 원치 않았던 겁니다. 아, 죄 없는 사람을 지금 자기가 사형 선고를 내리는 게 얼마나 입장이 난처하겠습니까? 입장 난처하는 걸 피하기 위해서 헤롯에게 지금 떠넘기고 있는 거죠. 책임지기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을 받은 헤롯이 또 다시 다시 빌라도에게 넘깁니다. 왜냐하면 자기도 지금 입장이 난처하거든요. 왜냐하면 자기가 보기에도 죄가 없으니까 다시 빌라도에게 넘깁니다. 그래서 헤롯은 모욕하고 조롱만 한 다음에 그리고 화려한 옷을, 이것도 일종의 조롱이죠. 화려한 옷을 입혀서 다시 빌라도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서로 지금 책임지기 싫어서 예수님을 이리 넘기고 저리 넘기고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12절에 이제 우리가 흔히 잘못 해석하는 구절이 나오는데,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지만 바로 그날에 서로 친구가 되었다. 이 말을 우리가 잘못 해석하면 어떻게 되냐면, 예수님을 죽이기로 서로 혈안이 돼가지고 빌라도도 예수님 죽이려고 하고 헤롯도 예수님 죽이려고 하고, 그래서 서로 원래는 사이가 나빴는데 예수님을 죽이자, 그래서 한 대 똘똘 뭉쳤다. 이게 아닙니다. 정반대의 얘기죠. 어떻게든지 지금 예수님 죽이는 걸 서로한테 넘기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서로 떠넘기려다 보니 이 어떻게 서로 친하지도 않은데 떠넘길 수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서로 친한 척하게 되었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보면 유대인 지도자나 빌라도나 헤롯이나 모두가 지금 자기 입장만 생각하는 겁니다. 진리가 뭐냐? 정말 참 그리스도냐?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존재하냐? 정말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셨냐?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뭐 이런 것은 전혀 머릿속에 없고 오직 유대 지도자들은 자기들 입장만. 하나님의 아들이 있지도 않겠지만 계셔도 오시면 안 된다. 그럼 우리 위치가 다 날아간다. 빌라도와 헤롯은 서로 지금 입장이 난처해서 서로 떠넘기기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를 외면한 채 자신들의 입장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 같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의 삶이 진리를 위해서 내 입장을 던져놓고 진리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인가? 우리가 그렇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유대인, 빌라도, 헤롯과 같은 삶을 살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나도 혹시 유대 지도자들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내 속에, 내 생각 속에 가두는 게 아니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유대 지도자들은요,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죽이시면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한다? 생각을 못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자기 아들 독생자를 죽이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자신들의 신학, 자신들의 생각에 가둔 것이죠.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한다는 것을 이해 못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정말 왜 지치고 쓰러지고 왜 좌절하고 왜 힘들고 왜 정말 그 괴로움 가운데 우리가 왜 살아갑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을 이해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정말 우리는 유대 지도자와 뭐 생각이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아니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또 우리는 빌라도와 헤롯처럼 진리는 온데간데 없고 나의 입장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아, 내가 입장이 곤란하니까 네가 죽여라. 아, 내가 입장이 곤란하니까 네가 죽여라. 그러다 결국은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걸 알면서도 죽이는 거 아닙니까? 다 자기 입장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고난 주간에 아침에 열심히 힘을 내서 기도하는 것은 내 육신의 편안함보다 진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가 더 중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하고 순종이 더 중요하고 그러기 때문에 내가 힘들어도 기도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빌라도와 헤롯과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힘들게 기도하면 정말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유대 지도자와 다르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아들까지 주시는구나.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왜 외로워하나? 내가 왜 지쳐 쓰러지나? 내가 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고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하나? 바로 이것이 내 삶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아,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기를 원합니다. 유대 지도자들 그렇게 신학을 열심히 공부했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몰랐습니다. 빌라도와 헤롯 정말 예수님 죄 없는 줄 알면서도 서로 떠넘기다 죽였습니다. 정말 내 입장만 생각하는 그런 사람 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하루를 이 기도를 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잠깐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아버지 하나님, 정말 내가 주님의 사랑 느끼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만 느끼면 내 삶이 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내 입장이 아닌 정말 진리를 추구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